안녕하세요. 고객님들에게 좋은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내집마련의꿈 문한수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주시 대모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현장의 가장 큰 특징이라 할 수 있는 부분은 고객님들 영상에 보시다시피 입주민들을 위한 넓은 휴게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공간에도 지하주차장 등 정말 신축 빌라에서 찾아보기 힘든 구조로 되어 있고, 주변 환경 또한 서울 외곽순환도로 등 서울 진입이 굉장히 용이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꼼꼼히 현장을 소개해드리고 영상을 통해서 꼼꼼히 현장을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축 빌라에서 이렇게 넓은 조경이 되어 있고 고객님들, 입주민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입주민 시설이 있는 공간을 고객님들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입주민들이 편히 쉴 수 있게끔 이렇게 잔디 마당이라든지 이런 산책로를 따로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정말 외부로 나가시지 않고 내 집 안에서도 편하게 사계절을 즐기실 수가 있는 현장입니다. 이렇게 고객님들이 벤치에 이용할 수 있게끔 정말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대 옆에 각 세대별로 이렇게 쓸 수 있는 창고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창고 공간이 있고 넓게 창고 공간이 있는 구조도 있습니다. 가장 먼저 내부를 살펴보시면은 현관 전실 자체가 굉장히 넓은 현장이고 신발장이 총 다섯 칸 이루어진 만큼 가족 모두 충분히 신발장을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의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 전실 자체도 안쪽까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외부에 짐을 놔두셔도 되고 안쪽에도 짐을 놔두시더라도 전혀 거리낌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삼 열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현관을 온전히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소음이라든지 단열에 효과적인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거실을 살펴보시면은 여기 현장은 실평수 자체가 굉장히 넓은 평수인 만큼 넓은 사이즈의 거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거실을 자랑하고 있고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지금 현재 분양 사무실 구조이고 앞에 보이시는 테라스가 있는 구조도 있고 일반 기준층은 이 테라스만 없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 보통 일반적인 현장과 다르게 주방과 거실 사이에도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 공간 자체도 이렇게 벽면을 통해서 다양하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쪽 벽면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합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기역자 주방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 하부장과 벽면 수납장으로 수납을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수납을 열어보시면은 이 안쪽까지도 이렇게 깔끔하게 수납이 되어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신축빌라 현장과 다르게 사 인용 식탁을 넣으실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혹은 육 인용 식탁까지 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아일랜드 식탁에서 가족끼리 사용을 하시는 게 아니라 따로 별도의 식탁 공간이 있기 때문에 가족 모두 편리하게 요리 공간과 식사 공간을 별도로 구분하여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비스포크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냉장고 자리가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고 위에 상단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깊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옵션으로는 인덕션과 식기세척기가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 아일랜드 식탁 밑에는 광파 오븐레인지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의 수납장만이 아닌 이렇게 안쪽까지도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 위에 공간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안쪽까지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정말 깊고 끝까지 사용할 수 있는 것을 여기 높이만 보시더라도 차이를 한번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방에 이렇게 환기창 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바깥쪽에는 아까 영상에서 보셨던 바깥 화단까지 보이기 때문에 집 자체가 정말 깔끔하고 밖을 채광을 바라보시면서 사계절을 느끼면서 주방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 현장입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 자체도 공간 사이즈가 정말 넓은 현장이고 특히나 폭 자체가 워낙 넓기 때문에 한쪽 벽면을 수납을 쓰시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시는 현장입니다. 위쪽에는 이제 빨래 자동 건조다이가 설치가 되어 있는 옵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과 주방을 살펴보았고 안방부터 차근차근 구조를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은 고객님 보시다시피 안방 사이즈 자체가 넓은 크기의 안방이 이루어져 있고 안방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방으로 보시면은 안방 안쪽에도 별도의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안방 안쪽에 이렇게 세면대 공간과 세면대 아래쪽에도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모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렇게 벽면에도 따로 쓸 수 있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벽면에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하는 공간 자체는 이 안쪽에 이렇게 샤워 부스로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습기라든 이런 부분이 이 안쪽에서 차실 일은 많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 부스 자체도 사이즈가 작지 않은 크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비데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주방 기준으로 왼쪽에 위치하고 있고 방 사이즈 또한 넉넉한 크기의 방 사이즈입니다. 방 사이즈가 넉넉하기 때문에 자녀분들 쓰시기에도 전혀 불편함 없이 쓸 수가 있는 크기의 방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넓은 크기의 방이고 정사각형보다는 직사각형 모양의 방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방이 세 번째가 설치가 되어 있고 현관 기준으로 들어오시자마자 방과 안쪽에는 메인 화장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 안쪽에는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욕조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수납 공간과 역시나 비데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납할 수 있게끔 이런 공간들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메인 화장실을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경기도 양주에 위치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를 살펴보았고 넓은 평수와 럭셔리, 힐링의 공간을 찾으신다면 꼭 한 번쯤 보셨을 현장이라고 감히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현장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